엄마의 인형동화.
안녕 여러분! 이번에 읽어볼 동화는 짜잔! 바로 아라비안 나이트 세 번째 이야기 신밧드의 모험이에요. 그럼 인형들과 함께 동화나라로 떠나볼까요? 세계를 항해한 뱃사람 신밧드의 신비로운 항해일지 첫 번째 이야기. 신밧드는 어릴 적 아버지로부터 물려받은 재산으로 호화롭게 살고 있었어요. 일은 하지 않고 매일 파티를 열고 맛있는 음식을 먹었지요. 돈을 소중하게 생각하지 않으니 계속 계속 줄어들어서 결국 조금밖에 남지 않았어요. 신밧드는 그제야 자신의 어리석음을 깨닫고 상인들과 함께 항해를 떠났어요. 신밧드 일행은 페르시아만을 건너 인도로 향하였어요. 섬을 돌아다니며 물건을 사고 팔았지요. 어느 날 바람이 너무 거센 탓에 작은 섬 옆에 배를 대고 쉬어가기로 했어요. 물 위로 살짝 올라와 있는 푸른 목초지 같은 섬이었답니다. 선장은 돛을 걷고 섬에 가보고 싶은 사람은 가도 좋다고 허락하였어요. 신밧드도 섬으로 올라갔지요. 신밧드 일행은 섬에서 모닥불을 피우고 맛있는 식사를 하며 지친 몸을 쉬었어요. 그런데 그때 갑자기 섬이 출렁거리기 시작하지 뭐예요. 선원들은 이리저리 나뒹굴었지요. 배에 있던 사람들이 얼른 돌아오라고 소리쳤어요. 얼른 올라와! 섬이 아니라 고래의 등이야! 사람들은 재빨리 헤엄쳐 배로 돌아갔어요. 그러나 신밧드만은 배에 오르지 못하고 고래와 함께 바닷속으로 빠져버렸어요. 나무 토막 한 개를 겨우 잡고 올라왔지만 배는 이미 떠나 있었지요. 신밧드는 나무 토막에 의지해 파도에 몸을 맡긴 채 둥둥 떠다니다가 한 섬에 닿았어요.
비틀대며 섬 안으로 들어간 신밧드는 먹을 만한 식물과 샘물을 마시며 기운을 차렸어요. 그러고 나서 섬을 둘러보기 시작했지요. 그러다 이상한 것을 발견했어요. 엄청나게 큰 알이었지요. 이런, 루크의 둥지인가 보군. 루크는 코끼리도 삼켜버린다는 엄청나게 큰 새예요. 하지만 이 사실을 알아차렸을 땐 어미 루크의 울음소리가 가까워지고 있었어요. 들켰다가는 단숨에 삼켜질 거야. 신밧드는 알 사이에 숨어 있다가 어미 루크가 알을 품으려 앉는 순간 재빨리 허리띠를 풀어 루크의 다리에 자신의 몸을 단단히 묶었어요. 이윽고 루크는 다시 날아올라 어느 골짜기에 내려앉았어요. 신밧드도 루크의 다리에서 내려왔지요. 이곳은 어딜까? 루크가 날아가고 주변을 둘러보던 신밧드는 눈이 휘둥그레졌어요. 반짝이는 다이아몬드들이 돌멩이처럼 나뒹굴고 있지 뭐예요. 이야, 다이아몬드다! 신밧드는 주머니 가득 다이아몬드를 쑤셔 넣었지요. 꽤 무겁네. 이걸 가지고 무슨 수로 올라간담? 그때 내리막길에서 커다란 고깃덩어리가 굴러와 신밧드의 옆으로 턱 떨어졌어요. 고깃덩어리에는 다이아몬드가 잔뜩 박혀 있었지요. 가까이 살펴보려는 순간 독수리가 날아와 고깃덩어리를 가져갔어요. 독수리가 골짜기 너머로 올라가 고기를 먹고 떠나면 지켜보던 사람들이 발라낸 다이아몬드들을 가져갔어요. 오호라. 다시 한번 고깃덩어리가 굴러오자 신밧드는 누워서 고깃덩어리를 배 위에 올려놓고 단단히 묶었어요. 독수리는 고깃덩어리와 신밧드를 움켜쥐고 날아올랐지요. 폭신한 풀숲이 펼쳐지자 신밧드는 몸을 흔들어 독수리로부터 떨어졌어요. 데려다줘서 고마워. 이후 다이아몬드를 팔아 부자가 된 신밧드는 무사히 고향으로 돌아올 수 있었답니다.